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그래. 아.
MC.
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과수원 음악극 회사입니다.
여러분은 지금부터 이 관객분들이 보내주신 성탄절 기념 임무를 수행하게 됩니다.
네.
임무 중에는 영어를 사용하면 안 됩니다. 영어를 가장 사용하지 않는 한 분께는
벌칙이 있나요? 아, 그런 건 딱히 없고.
화려한 선물이 지급될 예정이오니 열심히 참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자, 첫 번째 임무는 배역 바꿔 노래하기입니다.
저기 뽑기통 안에는 뮤지컬 77에 나오는
뮤지컬 77에 나오는
뮤지컬 77에 나오는 3명의 배역이 쓰여져 있습니다.
방금 영어 했죠? <laughs>
뽑기통 안에는 가극 77에 나오는
3명의 배역이 쓰여져 있습니다. 3명의 배역이 이름 뭐죠?
네. 최북, 무명, 원준.
똑똑하네. 여러분은 각각 한 장씩 뽑아서
네.
종이에 적힌 배역으로 분합니다.
네.
네.
만약 본인의 캐릭터를 만약 본인의 역할을 뽑았을 시에는 같은 배역의 다른 역할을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유승현 배우가 무명을 뽑았을 경우에는 조성웅 배우 혹은 송유택 배우의 무명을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같은 역할인데 또 같은 역할의 이름을 뽑으면 그 사람의 버전으로.
네. 네, 그런 것 같아요. 네. 버전?
<laughs>
네. 아, 자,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해보죠.
시작해보겠습니다.
시작!
먼저 누구부터 해볼까요?
저부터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우리 박계원 배우님이 처음 과연 어떤 역할을 뽑게 되실지.
네. 하나, 둘, 서희. 세상의 중심은 나야!
가운데 거 중심, 가운데 거 저쪽을 향해서 펼쳐주시면.
네. 짠.
가로로 펼치나요? 세로로?
짠.
아!
아하.
아!
자기 나왔나요?
예.
그렇군요. 우리만 바뀌었네.
네. 짜잔.
무명!
그래 갑시다.
아버지 나왔으면 좋겠다.
네네.
<laughs> 아버지, 그렇다면 반대로. 네, 앉아요. 그러면 제가 최북이 남았는데.
최복이네요. 네.
짠. 원준.
네.
아, 원준을 합니까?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형이 자, 한번 가위바위보 해. 한번 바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니지.
내가 이기면은 어차피 바꾸지 않는 거잖아. 그냥 바꾸면 되잖아 이렇게.
아, 이렇게?
그냥 바꾸면 되잖아요. 가위바위보 의미가 없잖아요.
보기로? 예, 이제 그리고 의미가 없답니다. 형이 무명하는 걸 한번 보고 싶었어요, 제가. 제 개인적으로 제가 최부를 하고 싶은 건 아니지만.
무명이요.
제가 바꾸기 찬스를 쓰기 위해서 가위바위보를, 바꾸기 기회를 하기 위해서 네, 저희 제작진들과 가위바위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어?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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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와! 그럼 이거랑 바꾸는 거예요?
자, 그러면 <laughs>
남은 거 딱 하나 더.
자, 저는 무명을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그럼 한번 저희는 같이 한번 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 같이 옛날 방식으로 자, 손잡고 점프를 하면서 같이.
아, 그래?
하나, 둘, 셋.
네. 점!
뿅! 자,
아우, 도련님.
너에게 글을 알려주마. 너의 글이 완성되면 내게 시를 지어다오.
자활 무작야 무가 죽이시오, 죽이시오, 나를 죽이시오. 나는 글자를 지울 수 없으니 죽이시오 나를 죽이시오.
호랑나비 한 마리가 꽃밭에.
봄은 손이라 앞에 서고 뒷산은 앞이라 앉았으니 불는 엄이라 붙는구나 어화두.
어화둥 어화둥 얼러 안아 어화둥 어화둥 품고 앉아 어화둥 어화둥 얼러댄다.
아마도.
내 재밌는 이야기를 하나 들려주지. 내 이야기가 마음에 들면 그림을 내게 팔게. 아니면 그 그림을 주지 않아도 좋네. 한양에 어느 양반가 손이 귀한 집에 둘째 아들이 태어났네. 총명하고 귀여운 아이, 대중에서 학을 메고 나온 아이.
이야기를 청한 일 없소.
그 둘째 아들에게는 문제가 하나 있었네. 그림을 그리고 싶어 했지. 이 둘째 놈은 그 집 새끼 종놈에게도 글을 일러줄 만큼 여리고 착한 아이였네. 너의 노래가 아름다우니 너에게 그를 알려주마. 너의 시가 완성되면
하늘 쳤다니 청년 왕시부직주
그 시에 그림을 그려주마.
터질 듯 솟아난 내 안에 글자들이 내 피를 배신한 내 안에 글자들이 흰종일 수놓아 세상에 나를 소리쳐.
내 핏줄도 내 시간도 내 사는 세상도 터질 듯 솟아난 내 안에 글자들이 내 피를 배신한 내 안에 글자들이 흰종일 수놓아 세상에 나를 소리쳐 내 손끝에 피어나 사는 글자를 다 지워라 다 새겨라. 죽이시오 죽이시오 나를 죽이시오. 그의 그림을 죽일 수 없으니 죽이시오 나를 죽이시오.
와우! 정말 무명 같아요. 다음에 또 도전하세요.
양마는 점점 더 그림을 그리고 싶었고 종놈은 점점 더 책을 가까이 두고 싶었지. 그래서 어떻게 했는지 아나? 바람 앞에 등불처럼 흔들리는 두 눈에 무엇이 숨었던가, 무엇을 품었던가, 잡고 있던 그림을 가슴팍에 숨기고 화살 앞에서 노루의 눈에 검이 들었네. 죽이시오 나를 죽이시오 외치던 목소리가 귓가에 남아. 죽이시오 나를 죽이시오.
무엇이 숨었던가, 무엇을 품었던가.
진흙을 베었던가, 내가 진창을 걸었던가. 화살 앞에선 노루의 눈에 검이 들었네. 화살 앞에선 노루의 눈에 검이. 망측한 일이다. 이거 정말 망측한 이벤트다.